안녕하세요. 모터뱅크 김주민입니다. 오늘은 저희 웜기어, 소형 웜기어 스텝 모터를 가져왔습니다. 보시는 대로 왼쪽에는 WGM-NK223 제품이고요. 여기는 NK245 제품입니다. 약간 두 세트를 가져왔는데 이쪽 부분은 지금 감속비가 10대1 제품이고 이쪽 제품은 30대1 제품입니다. 보통 웜기어 stepping 모터를 얘기하면요, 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stepping 모터 뒷부분에 돌리는 부분이 있어서 자기 혼자 테스트를 할 수 있거든요. 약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감속비가 10대 1이라서 이 돌리는 부분을 10바퀴를 이제 손으로 돌리면 이게 축이 한 바퀴 돌 수 있습니다. 10대 1 제품이고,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쪽 라인은, 이쪽 세트는 30대 1 제품이라서 마찬가지로 이게 30분 손으로 돌게 되면 이게 한 번 돌게 됩니다. 이 제품의 장점은 이제 저속의 고토크가 나올 수 있고요. 이게 홀딩 토크가 9km/cm입니다. 이 제품 사용했을 때는 30kg/cm를 이제 초과하면 안 되고요. 무조건 이하로 사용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웜기어 스텝 모터는 bipolar 제품이고, 장점은 스텝 모터다 보니까 이게 수명이 길고 속도가 높고 대신 저속의 토크가 높은 토크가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같이 구동한 stepping 모터 드라이버랑 컨트롤러 가져왔습니다. 바로 저희 MSD-225랑 SPC-30이란 컨트롤러 제품 가져왔습니다. 항상 저희가 스텝 모터를 이제 구동했을 때는 보통 SBD-10이나 SPG-10 컨트롤러 가져왔는데, 오늘은 왜 이제 다른 드라이버랑 다른 컨트롤러 가져왔을까요? 왜냐면 저희가 그 스텝 모터를 이제 구동했을 때 그 토크가 이제 전류가 낮다 보니까 탈조 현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탈조 현상 없는 이제 MSD-225랑 SPC-30 제품을 가져왔습니다. 지금부터 구동해 볼게요. 보이시나요? 이게 지금 속도가 볼륨 스위치를 돌렸을 때 이게 속도가 더 빨리 나오고 있죠. 이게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30대 1 제품이라서 이게 뒷부분이 이게 30분 돌려야 이게 축이 한 번 돌거든요. 그래서 이게 보이신 대로 속도가 좀 다를 거예요.
그리고 이거는 방향 제어고 반대 방향 돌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제가 왜 이제 눌려 있냐면요. 이게 지금 락킹이 이제 안 붙어 있는 제품이라서 이게 눌려야 이 방향이 이제 바뀌어지거든요. 풀면 다시 원래 방향대로 이제 돌게 됩니다. 이 제품도 정지. 오늘은 저희 소형 웜기어 스텝 모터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